춘천에 살다 보면 한 번쯤은 지나가 봤을 커먼즈필드. 그 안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우리가 사는 작은 도시 춘천에서는 공동체, 돌봄, 청년, 환경, 먹거리 등 다양한 사회 이슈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커먼즈필드 춘천은 이러한 사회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개인과 커뮤니티들이 만나고 새로운 해결책을 모색합니다. 다양한 사회 이슈 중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주제는 환경오염일 거예요. 이런 문제를 스스로 바라보고 해결할 수 있도록 커먼즈필드 춘천 내에서는 다양한 규칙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커먼즈필드 춘천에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카페 웰컴에서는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테이크아웃 역시 텀블러가 필요하며 실내 이용할 때에는 유리컵에 담아드려요. 두 번째, 커먼즈필드 춘천에서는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종이 포장과 공간 내 비치된 철제 POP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엑스배너와 현수막은 코팅된 플라스틱을 이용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재활용이 어렵거든요. 이런 규칙을 통해 커먼즈필드 공간에서는 자연스럽게 머그잔과 텀블러를 소지하게 되고 카페 웰컴 옆 작은 개수대에서 직접 컵을 씻는 문화도 새롭게 전파되고 있습니다. 1층에 있는 서재에는 다양한 사회 키워드를 주제로 한 서적들이 있어요. 이곳에서 우리 지역의 문제를 찾아보고 해결할 수 있는 단서들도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셀렉숍 웰컴에서는 로컬, 친환경, 재활용에 관한 제품을 전시하고 판매합니다. 여기서 이뤄지는 전시와 판매 제품들은 사회혁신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생각보다 유용하고 아기자기한 제품들도 많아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해요. 1층에서 다양한 사회 이슈를 만났다면 2층에서는 직접 탐구하고 해결해보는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커먼즈필드에 입주한 단체나 춘천사회혁신센터에서 주최하는 다양한 활동이 있어 관심이 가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언제든지 신청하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내가 겪고 있는 사회 이슈들을 보다 적극적으로 해결해보고 싶다면 춘천사회혁신센터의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동을 주도적으로 이끌거나 참여할 수 있어요. 그리고 2층과 3층에 있는 입주단체와 함께 혹은 코워킹 데스크를 이용하는 활동가들과 함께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2층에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기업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만약 내가 사회 이슈를 해결하는 활동을 본격적으로 해보고 싶다 한다면 3층에 있는 입주단체의 도움을 받아 관련 업체와 연계 사업을 하거나 정부에서 진행하는 관련 사업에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커먼즈필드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평소에 그냥 지나쳤던 공간이었지만 들어와 보니 공간이 너무 예뻐서 놀랬다. 처음엔 예쁜 공간에 끌렸다가 점차 이 공간에 대해 이해하고 알아갈수록 더 매력적인 공간이라고 느꼈다. 아직도 춘천민들에게 생소한 공간이지만 나중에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커먼즈 필드를 이용하다 보면 공간 자체에서 만들어주는 규칙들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공간 정책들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실천하게 된다. 이제는 커먼즈 필드에서뿐만이 아닌 다른 공간에서 생활을 할 때에도 일회용품과 불필요한 쓰레기들을 줄이고자 하는 의식이 생겼다. 원래 나는 사회 문제는 나와 관련이 없고 어렵다고만 생각해왔는데 이제는 어렵지 않고 나와 멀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낀다.
커먼즈 필드 안에서 이용자들이 함께 지킬 규칙에 대해서는 목적이 뚜렷하고 쉽게 사회 문제에 대해서 동참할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규칙을 지켜가면서 아직도 불편하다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는 나를 돌아보게 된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불편함이라는 감정을 느끼면서 사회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것이 사회혁신의 시작이 아닐까 생각한다.
마주하고 연결되고 변화하는 모두의 공간 커먼즈필드 춘천. 커먼즈필드는 전문적인 지식을 가져야지만 활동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작은 관심이라도 생긴다면 그것이 사회혁신의 시작입니다.